안녕하세요, 세경트럭입니다. 오늘 아침부터 이제 김포, 네, 그 마을에서 이제 이용하시려고 이렇게 카고 좀 가성비 차량을 네, 이렇게 보러 방문을 해주려고 네, 하셔가지고 네, 이렇게 좀 깔끔한 차량 최대한 찾아서 지금 이제 보여드리는 차량, 네, 13년에 실주행거리 이제 50만. 네, 근데 보시면은 굉장히 상품화 뭐 깔끔하게 진행해 놨고요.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이제 부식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항상 이제 꼼꼼하게 보셔야 되는데, 네, 프레임이나 네, 하부 쪽, 네, 부식도 거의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뭐 깔깔이 같은 것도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고 스프링도 설치되어 있어서 그냥 바로 그냥 저렴하게 사용하시기에 나쁘지 않은 네, 그런 차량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슈퍼캡이랑 일반 캡의 금액 차이가 조금 있다 보니까 조금 최대한 저렴하고 엔진 컨디션 네, 괜찮은 걸로 네, 이렇게 좀 맞춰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네, 슈퍼캡이 아닌 일반 캡으로 이렇게 좀 선택을 해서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엔진 소리도 들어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고요. 네, 내부도 보시면은 이렇게 네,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네, 그래도 좀 깔끔한 컨디션 네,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올 여름 네, 엄청 더웠는데 네, 당연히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에어컨도 한 번 더 점검을 해놔가지고 네, 에어컨도 굉장히 짱짱하게 잘 나오는 상태입니다. 뭐 요즘에는 올뉴 마이티 이제 초반 모델들 15년, 16년식들도 금액대가 많이 낮춰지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네, 이마이티가 그래도 가성비로서는 네, 굉장히 예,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요소수 타입이 아니고 저감장치는 그냥 달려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네, 요즘엔 뭐 저감장치 때문에 뭐 이제 저감장치 없는 차들은 아무래도 이제 환경 뭐 요거 때문에 이제 좀 많이 장착하시는데, 요거는 이제 내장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저감장치로도 뭐 전혀 네, 속앓이 하실 필요 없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가장 인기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Tell me, can you hear me now? Can you hear me crying out like an animal out in the wild? I shout your name into the night. Tell me, can you feel it too? Feel the love just like I do.
여기 부분이랑 여기 부분은 어차피 도열지는 까만 아니니까 여기
Only you can make it right. I shout your name into the night.
붙어가지고
Calling for you, calling for you.
이거는 이제 15일 내에
Hear me calling for you, calling for you.
서류만 일로 와서 여기.
It's strange, I know, but I feel like you're here with me, like chasing ghosts. I know you're out there.